여러분은 영끌에서 주식에 투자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주식에 관심 있으신 여러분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게임 산업의 흐름부터 게임주 종류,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게임주에 대한 모든 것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 들어 국내 게임사 주가가 속절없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엔에프티와 피투이 열풍에 급등했던 주가가 거품처럼 빠지는 것 아니냐는 반응도 있는데요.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의 원인이 낮은 증권과 실적 전망치 그리고 불투명한 신작 출시 일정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뿐만 아니라 주가 하락의 배경에는 미국의 금리 인상 움직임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오는데요. 연방준비제도가 오는 삼월 기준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다는 전망에 무게가 실리면서 최근 기술 성장주가 직격탄을 맞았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최근 국내 대표 게임주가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역대급 호실적이 기대되는 카카오게임즈와 위메이드는 팔 퍼센트 이상 급등세를 보이면서 주가 상단을 높이고 있습니다. 넷마블과 펄어비스도 상승세입니다. 다양한 게임주들 가운데 높은 공모가로 기대를 모았던 대장주 크래프톤. 기존 흥행작인 배틀그라운드 지적재산을 활용한 후속작 뉴스테이트를 출시했지만 매출이 기대치를 밑돌았었습니다. 또한 지난 십이일 배틀그라운드를 전 세계의 무료 서비스로 전환하면서 최대 접속자 수 육십육만 명을 기록하는 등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지만 주식시장에서까지 그 반응이 이어지진 않았는데요. 하지만 올해 상반기에는 언노운 월드의 신규 아이피 게임, 그리고 하반기에는 칼리스토 프로토콜이 출시될 예정이어서 게임 아이피 확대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대장주 카카오게임즈. 작년에 자회사 프렌즈게임즈와 블록체인 전문회사 웨이투빗과 합병하면서 보라코인을 기점으로 엔에프티, 피투이와 게임 사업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신규 사업 외에도 지난 일본 게임 시장에서 히트를 친 우마무스메를 비롯해 가디스 오더, 에버소울, 디스테라 등 올해 다수의 신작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점들 때문에 호실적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네요. 게임주는 코로나십구 수혜주로 떠올랐었습니다. 하지만 부진한 개발과 투자로 인해 하락세를 보였었는데요. 앞으로 게임주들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 와중에 이번 주 이월 둘째 주부터 주요 게임사의 어닝 시즌이 시작되는데요. 이로 인해 게임주의 더 좋은 주가 흐름을 볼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네, 오늘은 게임주와 관련한 모든 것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유익하셨을까요? 앞으로 게임 산업 분야도 점점 커지고 그에 따라 주식시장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